안녕하세요, 뇽뇽입니다. 오늘은 제가 무엇을 해볼 거냐면요. 오늘은 제가 교환하실 분을 찾습니다. 제가, 제가 우편을 따로 못 보내드려요. 그래가지고 저희 동네 아니면은 저희 학, 학교까지는 아니고 저희 동네 아니면 저희 동네 옆에 제가 걸어갈 수 있, 있는 데까지는 제가 가서 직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 주소는, 제 집 주소, 주소는요. 제가 햄스터 입양할 곳 찾습니다에 있고요. 그리고 제가 드릴 물품은요. wrapping지와 뭐 마트는 못 드리지만 wrapping지나 인스 같은 건 드릴 수 있거든요. 먹거리. 어, 그리고 생활용품도 드릴 수 있어요. 그래가지고 <clears throat> 막 마감 되게 잘해드릴 거고요. 마감도 잘해드리고 물품도 푸짐하게 잘 드릴 분이셨고요. 저도 그만큼 대가를 잘 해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네, 제 여기에다가 댓글 남겨주시면 되겠고요. 아, 제가 이거 교환하실 분은 제 댓글에 남겨주세요. 이 댓글에 남겨주시면 되고요. 어, 그리고 카톡, 톡디 그거 알려주세요. 그럼 제가, 제가 계속 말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, 어, 그 몇 살이신지도 알려주셔야 돼요. 아, 그러면 지금까지 뇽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